경기도 고양시 인근 한강에서 몸통만 떠오른 시신이 발견됐습니다. 이십, 삼십 대 남성으로 추정되며 일주일 이내에 유기된 것으로 보입니다. 경기 북부지방경찰청과 고양경찰서 등에 따르면 지난 십이일 오전 아홉 시 십오 분쯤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현천동 마곡철교 하부에서 몸통만 뜬 채로 표류 중인 시신을 한강 수도사업소 직원이 발견해 경찰에 신고했습니다. 시신은 발견 당시 나체 상태였습니다. 머리 및 사지는 없었으며 상체만 있었습니다. 신원을 확인할 만한 유류품도 없었습니다. 시신은 강물에 불어 팽창된 상태였으나 훼손 부위에는 도구를 이용한 흔적이 남아 있었습니다. 경찰은 주변에 나머지 신체 일부가 더 있을 것으로 보고 한강 순찰대와 드론 등을 동원해 수색 작업을 벌이고 있지만 현재까지 발견된 것은 없습니다. 경찰은 시신이 유기된 시점이 일주일 이내로 피해자의 나이는 이십, 삼십 대, 성별은 남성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.